배움이로가 들려주는 역사인물. 오늘의 역사인물. 오늘은 사과 한 알로 세상의 법칙을 바꾼 남자, 과학혁명의 중심에 선 천재 아이작 뉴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이작 뉴턴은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 남들과 달리 세상의 움직임을 유심히 관찰하며 자랐습니다. 캠브리지 대학에서 그는 수학과 천문학을 파고들며 세상의 모든 현상을 숫자로 설명하려 했습니다. 떨어지는 사과를 본 그는 모든 물체는 같은 힘으로 끌어당긴다는 만유인력의 법칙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빛을 프리즘으로 나누며 색은 신의 비밀이 아니라 자연의 질서임을 증명했습니다. 프린키피아에서 그는 운동 법칙과 만유인력의 원리를 세워 인류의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그는 인류에게 질문을 남겼습니다. 나는 단지 진리의 바다에서 조약돌 하나를 주운 사람일 뿐이다.